초단 보냈어요.
아, 왔네, 이 새끼. 나 그리고 레드 쪽. 얘 나 또, 또 잡으러 왔네. 응. 이게 뭐야, 붙었어. 아르젠. 얘 템 아무것도 안 끼고 다니는데. 야, 나 그만 죽여! 야!
죽을게. 죽어가지고 또 털렸거든? 레드오벨 쪽이네.
그럼 죽으세요, 죽으세요.
예. 죽어서 어디, 어디, 아, 어떻게 또 죽을 만한 애가 없네. 야, 이씨. Why so serious. 어, 뭐야. 얘, 얘 또, 또 왔어. 야, 나 그만 좀 죽여. 내, 밑에 서, 남부지, 남부인가 서부인가, 그린오, 레드오벨 쪽.
어린데, 어린데.
얘 나 또, 또 잡으러 왔네.
오케이, 감, 바로 감. 지, 걔 또 있어? 또 있음?
예.
걔 지금 뭐예요? 못하고 있어요.
아르젠. 얘 템 아무것도 안 끼고 댕기는데.
아, 오케이. 아르젠이면은,
야, 나 그만 죽여!
진짜 맛집이다.
야! 그만 죽이라고. 여러분들, 저는 지금 농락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거, 씨발, 유튜브, 유튜브 각이네, 이거.
어디, 어디야? 나 레드오벨. 레드오벨.
레드오벨에서 지금 칠십일, 칠십육에 삼십칠, 그러니까 아까 뭐, 거기, 늪지대 쪽인데, 이거. 이제 그린오벨 쪽으로 가고 있어요.
오케이.
이런, 이런 농간, 어, 다시 돌리네.
자, 쫓아옴.
네. 그래서 지금 얘, 어, 씨, 나 어디로 가야 되냐? 늪지대 쪽에서 계속 상공으로 올라가는데? 방향 또 틀었어, 그린오벨 쪽으로. 어, 끝까지 올라왔다. 자유낙하냐? 나 또 낙하시킬 거야? 일단 맵 상공 끝까지 올라왔거든요. 예.
님, 저 지금 칠십, 칠십사에 삼십, 삼십삼.
지금 육십팔에 사십오. 그린오벨 쪽에서 아까 템 나눠주고 했다고요? 근데 지금 나 농간당하고 있는데 지금? 지금 화염산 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화염산 쪽으로. 아, 진짜?
화, 화염 지금.
아, 화염산에서 돌렸다. 얘 계속 내 방송 보고 방풀하고 있어.
어, 방플러, 극혐. 실제로 만나면은, 그냥, 나, 나랑, 내그리핀이랑 만나면 못 이길 거면서.
아,
짜기만 하네. 일단 지금 잡히고.
근데 지금 얘 죽인다고 해서 뭐 얘 집에다가 다 아이템 떨궈두고 왔을 것 같은데? 일단 화염산,
그래도 진짜 아르젠 죽이면은, 꿀이지. 화염산이요?
화염산, 화염산, 어, 화염산.
저, 화염산님, 상공?
어, 지금
높은데요?
얘 지고 위까지.
오십에 사십이. 맞지, 이 새끼. 아, 빨리 아이템 줘! 오, 왔다, 봤다, 봤다. 그리핀, 그리핀! 그리핀! 여기 있잖아, 나!
어디,
나 여기 있잖아! 살려줘!
안 보여. 안 보여. 어, 어디?
아니야! 어디가!
이쪽, 이쪽? 이쪽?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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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선, 사- 지금 사십삼에 사십이. 바로 옆에 지나갔는데? 아, 아일랜드 구경은 좋은데, 아이템 내놔. 내 캐찰. 잔나, 이 새끼, 이거. 아까 너 맞았네. 어, 얘 지금 어디냐, 이제. 아, 씨. 육식성 가는 첫 번째 돌산 쪽으로 가고 있어. 얘 또 돌리네, 또.
저긴가?
아. 방송 볼 수 있으면 방송 좀 봐줘.
방송을 지금 못, 못, <laughs> 방송 보다가 당할 것 같아서 못 보겠는데?
아, 씨부레!
좌표, 좌, 좌, 좌표, 좌표, 좌표.
사십삼에 오십삼.
그렇지. 계속 거김.
음.
사삼삼삼.
삼십일에 오십이. 이제 오벨 옆에 있는 설산. 벌써 또 턴다.
계속, 계속 좌표 말해줘. 그럼 제가 바로바로 가고 있으니까.
네. 삼십일에 오십삼. 와, 이런 씨! 와, 유튜브 각 뽑아주는 건 고마운데. <laughs> 야, 좀 나 템 좀 살자. 나도 일 인 부족인데. 어? 저기요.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오십사에 오십칠. 꼭대기 있어, 지금. 맵 상공 끝에. 상공 끝에서 계속 나 들고 맵 구경 시켜주고 있는데.
니 그건 차 비콘, 비콘 뭐 있어요?
노란색. 노란색 두 개, 보라색 하나. 보라색은 방금 떨어지고 있고.
어, 어, 너 그쪽이야, 그쪽.
응?
그쪽이야, 어디, 어디. 나 지금, 나 지금 보라색 쳤어.
얘 맨 지, 지도 맵 위에 있다고, 맨 위에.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간다.
어, 어, 어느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 지금?
지금 노란색 비콘. 그러니까 두 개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아니, 가운데 거 말고 첫 번째 거.
그, 가운데?
그쪽에서 또 올라가네. 돌산 쪽으로. 육식선 방향의 오른쪽에 있는 돌산.
네?
아, 씨. 삼십칠에 육십팔. 삼십오. 얘 나 내려주는데? 어, 얘 기력 다 됐나 보다. 기력 다 떨어졌나 보다.
이, 이제 몇, 이제 몇.
삼십이에 칠십.
아, 님 F, 에프칠 눌러서 봐요, 에프칠 눌러서.
에프 칠이야, 에프 칠.
삼십이에 칠십?
예. 삼십이에 칠십인데 이제 상공으로 또 올라왔어.
오케이, 나 삼십일, 십, 삼십일, 십 나왔어. 위로 올라갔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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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지도, 어, 저, 저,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있다! 위에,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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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를 봐! 그리고 앞으로 따라와, 앞으로!
이쪽?
어, 어, 어디야, 어디야. 지금 이십구에 사, 칠십사. 지금 육십섬 가는 상공 꼭대기. 끝까지 올라와, 끝까지, 끝까지. 어, 돌아간다, 얘. 어, 잔나, 너. 어, 씨. 야, 잔나야. 어, 얘 틀었다. 이십오에 칠십사. 어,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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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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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 반대, 그 반대, 그 반대!
한 마리 올리겠어, 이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반대로, 반대로. 어, 그 뒤로, 뒤로.
여기? 이쪽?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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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쪽?
아, 이쪽이 어딘지 몰라. 아까 가던 방향에서 반대로. 이제 십구에 육십구. 이게 바다, 바다 쪽인데?
오케이, 가, 갈게, 갈게. 아, 여기 아까 거기 있네. 님이 아까, 그, 아까 거기서 아르젠 봤던데.
응, 응, 응. 예, 설산, 설산.
거기, 뒤야, 거기.
설산 쪽으로 쭉 가고 있어요.
이제?
꼭대기로 올라오시면 돼요. 꼭대기. 어, 뒤에! 어, 봤던 것 같은데? 뒤에 있나? 아닌가? 얘 지금 상 꼭대기에 있어요. 상공. 맵 꼭대기. 아, 맞다. 이거 지금 딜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지금 다시 가고 있어.
어, 기록. 지금 구에 육십육.
구?
기력이 없다. 어, 어, 맵 끝, 맵 끝, 맵 끝, 바다.
구요? 백급 받아?
어. 공칠에 육십삼. 아, 얘 너무하네. 야, 잔나야, 아이템 좀 줘. 내 공룡들. 나도 일 인 부족이야.
기력 오천 찍어놓고 잘 안 보여.
아.
날아가고 있지. 자꾸, 자꾸 계속 말해주세요.
아, 야, 이씨. 네. 공칠에 오십구. 야, 얘 내 바다에 떨굴려나 보다. 와, 얘 나쁘네. 야, 저기요, 잔나님. 야, 이 잔다르크. 십에 오십육. 설산 뒤. 아니, 맵 구경 그만 시켜줘도 돼. 나 여기 맵 알아. 뭐야? 어, 얘 나 내렸다. 어, 얘 나 십이에 오십육. 어, 안녕.
님 다 보이지? 님, 님 다 보여?
안 보여. 아이템 줘, 아이템.
바다야?
네, 바다 뒤에 돌.
바다야?
어, 뭐야?
뭐 이거야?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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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컷. 컷, 컷. 사람 컷, 사람 컷.
사람 컷? 어, 한 방이네.
어, 사람 컷. 아, 뭐야. 아, 걸려. 멀리, 아. 아!
<laughs> 야, 잔나야, 내 아이템. 방송 보고 있잖아, 너.
때리는 중.
야, 너 털렸는데 내 거, 내 공룡만 줘. 아이템은 너 갖더라도, 아이템은 너 가져도 되니까, 나 공룡만 줄래? 어? 아이템은 너 줘.
나 아이템 지금 저, 오, 님, 님, 님.
에?
핑 왜 이래, 서브, 서핑 왜 이래. 님 아이, 님 아이템 지금 초사님이 죽이는 중이야.
왜?
내가 죽이.
어.
초단 아니야? 님, 님 서핑 좋아요?
네, 저는 십인데요. 어, 튕겼다.
어, 나 팀. 님 팀?
네, 팀.
나도 팀.
어, 잣됐는데, 그럼?
어? 어?
아, 이런, 이거, 나가리인데, 그럼?
전체 팀 아님? 아, 전체 팀이면 좋겠다. <laughs> 진짜 어차피 누가?
그럼 이건 나가리인데?
어? 님 지금, 님 지금 아크 화면으로 들어가짐?
호스트 연결 초과.
다시 들어가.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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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